오늘 추석 연휴를 맞아서 퇴근길 이벤트 질문은요. 추석 연휴 부모님께 한 말씀입니다. 여러분 뭐라 하시는지 들어보시죠.
추석 연휴 부모님께 한마디?
매번 못 찾아뵙잖아요.
아, 요번에 저기 갔을 때 호텔로 어, 월요일날 잠실 쉬었잖아.
네. 오셨어요? 아.
그때 잠깐 만나서 인사 다 드렸는데.
그래도 한 번 더 해주세요.
매년마다 추석 못 뵈서 너무 죄송하고 남은 야구 인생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오늘 우비를 입고 오셨네요.
우비? 이게 우비 아닌데?
<laughs> 장난입니다.
어, 부모님께 한마디.
네.
네, 매년 못 가서 죄송하고, 네, 죄송합니다. 어, 시즌 끝나고 잘 찾아뵙겠습니다.
특별히 장모님과 장인어른에게도.
어, 장모님, 장인어른도 항상 감사드리고, 네, 감사드립니다. 시즌 끝나고 또 찾아뵙겠습니다.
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 어.
Oh, the, something to say to the parents.
Yeah, your parents.
I say, hello, Mom. I miss you. Hope you're doing good, and I love you.
<laughs> So cool. Bye.
Bye. Bye.
아유, 참 어렵네요.
얼굴을 못 뵈니까 대신 여기로 전하려고요.
네. 어, 뭐라 해야 되지? 뭐라 해야 될까요? 아까 전화 다 했는데.
그래도 한 말씀 더 해주세요.
네, 어머님 사랑합니다.
<laughs> 조심히 들어가세요. 뭐가 <laughs> 퇴근 아직 못하고 있어요.
퇴근하셔야죠. 아, 아, 부모님께?
네. 찾아뵈셨나요?
아니요, 못 뵀어요.
그쵸.
그 코로나 때문에 못 뵀는데 일단 못 찾아뵈서 죄송하고요.
네.
그리고 장인 장모님도 마찬가지예요. 죄송하고.
오, 센스.
네, 끝나고 꼭 찾아뵙겠습니다.
네.
올해도 감사합니다.
<laughs> 조심히 들어가세요. 고생하셨습니다.
어, 지금까지 키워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는 제가 효도하겠습니다.
아이 컨택 해주세요. 어머니, 아버지. <laughs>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오, 로mantic. <laughs> 조심히 가세요. 고생하셨습니다.
어,
부모님 아직 못 뵀죠?
<clears throat> 아니, 어제 봤어요.
아, 봤어요?
네.
아, 아, 어제 오자마자 보셨구나.
네, 오늘 추석, 추석, 어, 차례 지내고 이렇게 준비하는데 힘드셨을 텐데 오늘은 좀 푹 쉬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래도? <laughs> 음, sweet하시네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
아, 엄마 아빠 나 되게 보고 싶어.
어?
어, 나 진짜 너 두 개 사랑해요. And uh, 나 사랑해.
사랑해.
네.
Thank you. Bye.
Okay, bye.
아, 모든 부모님께 추석 잘 보내시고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정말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데 더 좋은 날이 올 거라고 믿고 추석 연휴 잘 보내십시오.
네. 네, 추석 연휴 잘 보내세요.
사랑해요.
<laughs> 매년 못 찾아뵙죠?
아니, 이현이가 나한테 해야 되는 거 아니고?
아, 이현이가 해야 되죠? <laughs> 이현이가
그렇죠. 내가, 나, 난 이제 내가 하는 거보다 이현이가 나한테 해야지.
인사 안 했어요? 추석?
누구한테요?
이현이가 아직 모르나요?
아직 모르죠. 유튜브 보기 바쁜데 뭐.
유튜브 봐요?
유튜브 보기 바쁘지.
무슨 유튜브 봐요?
뭐 로보트, 만화 이런 거.
아, <laughs> 즐거운 연휴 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부모님께 한마디. 항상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
사랑한다고도 해주세요.
사랑합니다.
<laughs> 조심히 들어가세요. 그건 설날이잖아요.
네.
베개를 왜 이렇게 소중하게 들고 가시는 거예요?
원장님, 어머님 항상 건강하십시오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, 어머님, 아버님.
하트.
하트.
부모님께. 한 번만 해주세요. <laughs> 부모님 못 뵀잖아요.
그러나 마음으로 하는 거지.
무서워.
고생하셨습니다. 우리 한 말씀 해주세요. 부모님께.
어, 자주 못 뵈가지고 네.
네.
이번에 일요일날 끝나고 네, 찾아뵙겠습니다.
네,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죄송합니다. 매번.
아버님이 그렇게 우리 서준원 선수를 응원해주시고 지켜봐 주시는데
더 열심히 하죠. 더 좋은 성적으로. 제 연봉이 곧 제 연봉 많이 올라가면 부모님도 좋아하시니까.
<laughs> 열심히 하겠다는 건가요?
열심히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사랑한다고 한번 해주세요.
사랑해요.
<laughs> You have many baggage.
Yeah. Say something to the parents.
출석에서 만난 giving a thanks to your parents.
Oh, like I love you guys, I miss you guys, and hopefully I see you guys soon.
Okay.
That was easy.
Mm-hmm.
Bye.
Bye.
<laughs>
사랑합니다.
하트도 한번 해주세요.
어? 어떻게, 아, 이렇게?
코치님.
오늘 선수들이 있는데
<laughs> 우리 코치님도 부모님께.
어머니 아버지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항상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롯데, 롯데 자이언츠도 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 조심히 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
네,
옷 챙겨 입고 나오셨네요.
네.
오늘은 추석맞이.
네.
아직 못 뵈셨죠?
아니요, 서울에서 뵙고 왔어요.
아, 뵙고 오셨어요?
네, 어저께도 뵀어요.
그래도 한 말씀 올리자면.
네. 네. 아버지, 항상 몸 건강하시고요. 코로나 조심하시고 항상 식사 잘 챙겨 드십시오.
잘 키워줘서 고맙습니다.
아직 부모님 못 뵈셨죠?
아니요, 네, 못 네.
아, 오늘 뵀어요? 아, 그래도 다행이네요. 연휴 잘 보내세요.
네.
네. 와우!
네, 고맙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이거 한번 해주세요.
네?
서울에서 부모님 뵈셨나요? 어.
네, 저 차례 지내고 왔는데 다 얘기하고 왔어요, 저는.
오! 아, 그래요? 그래도 한 말씀만 해주세요.
네. 굳이?
굳이?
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부모님께 한 말씀만 해주세요.
더 잘할게요.
Eye contact. <laughs> Wow!
와우!
차례 보내주셨, 차례 지내셨나요?
차례요?
네.
못 지냈죠?
음, 어디 가세요?
네?
아, 멀리 가서 와우 하시려고?
아, 멀리 가서, 아, 멀리 가서 아니고 지금 저 태양
아, 네, 아, 퇴근 저쪽이시구나.
본산분리.
네.
수고하셨습니다.
부모님께 한 말씀.
아, 네. 사랑합니다! 사랑합니다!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와우.
조심히 들어가세요.
부모님께 한마디. 아, 요즘 코로나 때문에 제 부모님이 장사를 하고 계시는데 좀 많이 힘드셨는데, 요번 겨, 요번 저 잠실 경기 때 잠깐 뵙고 왔는데, 그래도 다시 한번 복 많이 받으시고, 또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, 가족들이, 아들이 좀 여기서 야구 잘하고 있으니까, 우리 부모님도 대박 터지세요.
네. 음, 대박 터지세요.
네. 와! 오늘도 티비 잠깐 나왔다, 나만.
이, 이거 다 같이 해주세요.
아, 아, 갑자기 슬퍼지네.
슬퍼져요?
네, 집에 못 가가지고.
음,
네, 아빠 사랑합니다. 엄마 사랑해요. 저희 엄마 하늘에 있거든요.
음. 고생하셨습니다. 제대로 찾아뵙지 못했는데.
추석 연휴? 아, 어제 봤는데.
아, 그래도 준비도 같이 하고 해야 되는데 못했잖아요.
아, 나 이런 거 못한다.
빨리, 빨리, 빨리.
<laughs> 진짜.
빨리 부모님, 부모님.
부모님.
부모님이 보신다고요.
그러니까, 안 봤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음, 뭐 잘 찾아뵙지도 못하고 항상 원적게 가는데, 그래도 항상 전화를 응원해주고 힘들다고. 그래서 난 참 고마운 것 같아, 부모님한테.
사랑합니다 해주세요.
사랑합니다, 부모님.
<laughs> 조심히 들어가세요. 고생하셨습니다.
부모님께
네.
그냥 뭐 낳아주셔서 감사하고 더 야구 잘해서 조만간에 어머니 차 바꿔드릴게요.
오, 멋있다. 좋은 차로.
좋은 걸로 바꿔드려야죠.
<laughs> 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, 네.
추석이라서 오늘은 훈훈하게.
자주- 그러니까 아버지 자주 찾아뵙지 못해서 죄송하고요. 시즌 마치고 찾아뵙겠습니다. 건강하시고 다음에 뵐게요.
고생하셨습니다.
추석 연휴 부모님께 한마디.
네.
항상 건강하세요. 건강이 첫 번째인 것 같습니다.
첫 번째죠.
네.
못 뵈셨죠?
네?
못, 못 찾아뵀죠?
네, 전화만.
전화만.
전화만 드렸고. 그, 사실 뭐 멀지 않은데 계신데 또 막 시즌 하고 또 하다 보면 좀 핑계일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약간 좀, 좀 쉬고 싶을 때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또 잘 이렇게 못 찾아뵙게 되는데 한번 또 시즌 끝나면 또 한번 찾아뵈야 될 것 같아요.
네. 사랑한다고 전해주세요.
아, 네, 사랑합니다.
<laughs> 조심히 들어가세요.
<laughs>
부모님께 어, 엊그저께 뵙고 왔는데 연락 자주 드리고 또 종종 찾아뵐게요.
네.
사랑합니다.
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네.
아쉽지만 오늘 딱
부모님께 부모님을
못 빼가지고 아유, 다음에는 제가 돈 많이 벌어서 용돈 드릴게요.
이번에는요?
아직 돈이 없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 근데요. 사랑합니다, 부모님.
못 찾아뵀죠, 오늘도?
엄마 왔어요.
어, 오셨어요?
엄마가 음식 해준다 집에 계세요, 지금.
<gasps> 진짜요?
네.
어머니가 해주시는 음식 중에 제일 맛있는 건요?
사랑해요. 아, 갈비. 갈비 제일 좋아해요.
갈비.
엄마 앞에 갈비.
네. 소갈비?
아니, 난 돼지. 소, 소, 소보다 돼지가 더 좋아요.
돼지갈비? 음, 어서 가서 맛있는 집밥 드세요.
네.
조심히 들어가세요.
내일 봐요.
Congratulations.
Oh, thank you.
How was your today?
<sighs> I'm tired.
Tired.
Yeah. But it was very good.
Good.
Yeah.
Me too.
Yeah. Do you like wearing your outfit?
Yeah, I like it.
Yeah.
It's 한복.
At least it's not like middle of the summer hot. That would be very hot in that probably.
음. Mm-hmm.
Yeah. Say something to parents.
한. 음.
Oh, I haven't seen my parents in a long time, like the rest of my family. Uh, I miss them.
Yeah.
And uh, it was uh, weird spending my very first Korean Thanksgiving away from them.
Okay. Thank you.
You bet. Did you have a good Thanksgiving? How do you say it in Korean?
추석. 추석.
Chuseok? Uh, happy Chuseok, everybody.
Yeah. Yeah, happy 추석. <laughs> Thank you.
I like it because of all the digging.
<laughs>